그거는 한번 소개시켜드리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예. 이동식 업무 차량으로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업무를. 어, 야, 많은 분들이 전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어, 그렇죠. 왜냐면 차값이 워낙에 저렴하니까.
아, 그냥 뭐 디자인과 마감은 예.
아, 정확하게 골프백을 넣기 위한 천백만 원 정도?
어? 그렇게 세진 않네요?
네, 한 천만 원, 거의 천만 원. 이게
어, 근데 기존에 보던 하이루프랑 좀 다른데요. 이건 어디에서?
저희가 이제 하이루프 자체 개발을 한 모델이고요.
그...
하이루프만 제작하시면은 사백오십만 원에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뭐지?
지금 뭐
예, 스타리아가 아닌.
주차장 같은 데서도 이렇게 열어도 옆에서 안 보여요.
아,
walnut, walnut을 사용했기 때문에 좀 매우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했죠.
어,
여기 이제 테이블에다가 이렇게 해서 안 쓰실 때는
아, 야, 즉시 출고가 가능하다.
가능하죠. 네. 할인이 한 구백만 원 정도 들어간 거죠.
예.
함께 가볼까?
네, 안녕하세요. 가볼갑니다. 어, 지금 가는 곳이 경기도 하남입니다. 자, 세븐이얼스. 어, 좀 오랜만에 가는 곳인데 여기는 이제 가끔 촬영하지만 할 때마다 어우, 사, 좀 깜짝깜짝 놀라게 해요. 어, 아이디어가 좀 항상 독특한 것 같아요. 아, 세븐이얼스는 실망시키지 않았던, 어, 그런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자, 가, 가보겠습니다. 여기 말이 전혀 안 해가. 그지? 자, 전면에 있는 이 큰 센터, 무슨 빌딩인지 모르겠습니다. 오이, 카메라. 오야, 씨, 찍힐 뻔했다. 야, 돈 날라갈 뻔했네. 음. 캠핑카 제작소 세븐이얼스. 자, 세븐이얼스. 항상 만들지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이, 깜짝이야. 어, 어디 외출하시나요?
아유, 어서 오십시오. 아니요, 추워서.
아니, <laughs> 쪄서 오랜만입니다, 박 대표님.
네. 아유, 추운데, 예, 추, 예, 추운데, 예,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야, 야, 젠틀하네요.
네.
이렇게 보니까.
네. 아유, 뭐, 원래 이게 제 작업복이에요, 작업복. 네.
이게요?
아유, 아니죠.
진짜요? 어디 가, 강의, 강의 나가면 딱 될, 예, 학자풍이.
<laughs> 아유, 참,
자, 일단, 어, 오랜만에 이제 뵀는데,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세 개의 모델, 세, 각각 다른,
네, 정말. 네, 지금, 그렇죠. 네.
오,
지금 뭐 저희가 다 주문 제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거의 같은 모델이 안 나오고 계속 손님들마다 다 이제 원하시는 스타일들이 있고 또 원하는 뭐 내용들이 다 있어서 저희가 그거에 맞춰서 다 제작하다 보니까 다 다른 모델.
예, 음,
또 이 차 말고도 또 뒤에 예약돼 있는 차들도 뭐 다 뭐 예, 전혀 다른 스타일의 뭐, 예.
야, 그래요. 커스텀. 그러니까 세븐이얼스는 그걸로 유명하잖아요.
네.
근데 난 하나 의심, 의심, 아니, 궁, 의아했던 게 이 세븐이얼스 제작소 이 안에 저한테 스타리아가 두 대, 또 앞에 있는 전기차 한 대라고 일단 어떻게 세 대가 들어가요?
네. 네. 네네. 아, 작업은 지금 해서 바깥에 주차장에다가 놔뒀고, 네네.
아,
지금은 요거 이제 마무리한 상태여서, 이 차는 이제 오늘 또 출고하는 차여서, 네, 이제 좀 세차도 하고 좀 준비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아, 그렇구나. 그러면 오늘 세 개 모델이 밖에 두 대가 스타리아가,
네. 그렇죠. 한 대는 저희 이제 샘플카로 제작이 돼 있는 모델이고, 한 대는 이제 주문 제작돼 있는 모델인데, 어, 뭐 이따가 설-, 설명도 다시 드리겠지만, 이제 고객분이 요구하시는 그 스타일이 굉장히 좀 뚜렷하시고 좀 독특한 컨셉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거는 한번 소개시켜드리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예, 연락을 드렸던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고객님께서, 어, 약간 세컨카로 따-, 차가 엄청 싸더라고요.
어,
이게 뭐 부가세 환급받고 막 이러니까 뭐 한 천오백 대?
어우, 정부 지원금 받고 산 거잖아요.
어, 뭐 그렇게 맞아요, 맞아요.
이거 세아란 차, 전기차.
어, 한 가격이 천오백 정도 되니까 이게 뭐 가격에서 다 용서가 되는 차더라고요.
<laughs>
뭐 차가 좋냐고 물어보면은 뭐, 뭐 특별하게 뭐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가격에서 다 용서가 되는 차들인데, 네.
알겠습니다. 그럼 보면서 이 녀석이
아, 차를 안에를 저희는 뭐 차는 중요하지 않고 안에 어떻게 만드느냐가 중요하니까.
네, 레이아웃, 그죠? 자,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전기 캠핑카네요.
그렇죠. 그렇죠.
어, 전기 캠핑카. 어, 그러면 다음에 세븐이얼스도 이런 전기 캠핑카를, 전기 세미 캠핑카를 만들 수가 자, 있다.
네. 네, 네. 어, 그럼요.
얘가 그러면은 키로수는 몇, 몇 킬로나 되는 거죠?
제가 차 파는 사람은 아닌데 한 이백 킬로미터 조금 넘는다고 들었어요.
보통 이백 정도 가요. 맞아요. 어, 이백이십 킬로미터.
이백 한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정도?
예.
네, 뭐 그 정도 되고.
기본적으로 다 알아요. 이제 한 완속하려면 한 여덟 시간 충전해야 되는 거고.
네, 대부분 비슷하더라고요. 네.
어, 자, 우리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어?
안에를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이거는 야, <laughs> 캐빈인가요? 약간
네, 요거는 이제 이 밴, 이 밴으로 제작이 돼 있는 건데요. 이 밴으로 돼 있고, 네, 이제 그 캠핑카 형태에서 이제 냉장고, 전자레인지, 티비 이렇게 딱 깔끔한 구성으로, 그리고 무시동 히터 이렇게까지만 삼십이 인치짜리 스마트 티비가 들어가 있어요.
아, 밴. 어, 티비도 있어요? 어, 여기 있구나. 이게 지금 차박이 가능한 거잖아요.
그럼요.
차박이 가능하면서 이동식 업무를,
이동식 업무 차량으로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어, 도어가 트윈 도어로.
네, 이게
음, 아, 뒤에서, 뒤에서 봤어야 더. 야,
네, 뒤에서 봐도 이렇게.
그러게요, 대표님. 뒤에서 이렇게 아까 오픈을 처음에 시켜주시죠.
어, 그러게요. 네.
야,
느낌이 좀 빈티지한 느낌을 고객분이 원하셔가지고 약간 이제 빈티지한 풍으로 일부러 이렇게 느낌을 줘봤어요.
어,
옆에도 이제 레드파인 원목으로 저희가 좀 빈티지한 느낌의 이제 그 칠 도색을 계속 올려가지고.
음, 딱 내 스타일인데, 이거?
아, 그러세요?
예.
계약서 하나 주시고. 네.
<laughs> 아이고, 알겠습니다.
<laughs> 편하게, 편하게.
저, 집에 우리 내무부 장관한테 좀 허락 좀 받고.
아, 예, 예, 예. 아유, 그럼요, 그럼요. 받아야죠. 예.
어, 아, 여기 이제 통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네네. 여기가, 예, 그렇죠. 이렇게 해서 통로로 해서 똑같이 이렇게 테이블을 두 개를 이렇게 올려서 네.
아, 저 내리고, 테이블 내리고, 외판을 하면,
그렇죠. 예. 크게 테이블을 두 개로 나눠서 쓸 수 있게 구조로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요게 주무실 수 있는 침상 공간이,
그렇죠. 요것도 내려서 하면은 두 분이서, 근데 세 분까지도 거의 충분히 자겠는 게 폭이 백오십이 나오거든요.
아, 그래요? 아, 폭이 백오십, 이 미터, 백오십, 보통 스타리아 스타렉스가 천이백 정도 이렇게 되니까, 어.
백오십에 이 미터. 예, 그러니까 뭐 천이백에서 천삼백 정도 되죠. 걔보다 한 이십 센티미터 더 넓으니까 뭐 충분히 세 분까지는 뭐 타이트하게 잘 수 있죠.
야, 이거, 아니, 이거 보고 많은 분들이 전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어, 그렇죠. 왜냐면 차값이 워낙에 저렴하니까 뭐 일단은 맨 처음에 진입하시기에 요새도 이제 스타리아만 봐도 가격대가 그 저기 뭐냐 한 삼천오백 정도 하잖아요.
예. 아, 맞아. 음, 음, 그쵸. 스타, 얘는 아까 말씀하신, 와, 엄청 기네?
이거는 정확하게 골프백을 넣기 위한, 이 골프를 치시는 분이셔가지고, 네.
이거 골프백 넣고도 <laughs> 그렇겠네.
이 앞에도 함이 있는데 걔도 골프백이 딱 들어가요. 다 골프백 넣기 위해서 정확하게 만들어 달라 그러셔서 저희는 다 주문 제작이라 딱 맞춰서.
아, 그래요? 아, 일부러. 아니, 아까 주문제 빈티지 빈티지 했는데 사실은 빈티지를 가장한 퀄리티 있는 전기 캠핑.
예. 아, 네. 저희 퀄리티는 항상 기본으로 좋아야죠.
아니, 아, 기본으로.
아, 그럼요. 퀄리티는 항상 기본으로 깔고 이제 고객의 니즈를 얼마만큼 맞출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아,
이게 고객분이 좀 요구하셨던 중에 차값이 싸잖아요. 그러니까 제작비가 차값은 넘어가지 말자.
아, 그러면 얼마입니까? 이게 차값이 정부 지원 받아가지고 천이백 주고 천오백에 샀어.
한 천오백, 천오백, 천오백 정도 사셨고, 이거는 뭐 이제 고객분이 사오셨고, 이제 저희가 꾸며드리는데 요렇게 꾸미는 거는 지금 딱 한 천백만 원?
예. 어?
이 정도?
그렇게 세진 않네요?
예, 한 천만 원, 거의 천만 원. 이게 대신에 이제 고객분이 저걸 가져요.
한 천만 원 정도.
배터리랑 그 인버터 같은 거를 원래 쓰시던 게 있어서 갖고 오셨어요.
음, 가지고 오셨어요? 아, 그러면은 배터리 뭐 한 삼백, 기본 삼백이라고 해봐요.
그래서, 음. 네네네.
삼백에 뭐 인버터 뭐 삼 킬로그램 하고 하면 천이백 정도?
뭐 다 해도 뭐 한 천한 이백, 삼백? 어, 천이삼백 이 정도면은 아마 다 제작이 가능하죠.
어, 알겠습니다. 이게 세아에다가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스타리아나 뭐 이렇게 밴에다가도 이런 식으로 가능.
음. 음. 네네. 뭐 원하시면은 이런 분위기를 내달라, 뭐 그렇게 요구하시면은 그런 것도 다 가능하죠.
음, 이- 알겠습니다. 여기가 창문이 있는데 이게 지금 뚫은 건가요, 그러면?
아, 다 뚫었죠, 당연히.
그죠? 여기 밖에서
네. 여기 밖에서도 보시면은 이렇게 있고, 예, 뒤에, 뒤에 하나, 옆에 하나 이렇게 해서, 예.
어, 이렇게 파 뒤에요? 아, 이쪽에도.
네, 이거는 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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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뚫어달라 그러시면 뭐 사방에다 다 뚫어도 되고.
어, 아, 근데 사방 뚫었는데 그막 하나 뚫었는데 돈이 돈 하나씩 <laughs>
네. 아, 돈은 받아야죠.
함께 가볼까?
가볍게 좀 봤는데, 어, 천장도 레드파인으로요? 여기 벽 전체.
네, 레드파인 원목을 사용했고요.
어. 아, 그러니까 이렇게 고풍스럽게 나오는구나.
요런 데도 그렇죠, 그렇죠. 이런 원목들도 싸구려가 아니고 다 화이트 오크 나무를 썼고, 이제 힘 받는 부위들은 자작나무 들어가 있고요.
응, 응, 응.
그렇게 다들 뭐, 뭐 이거는 뭐 다들 많이 사용하는 요트 바닥, 예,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것도 바닥, 예, 바닥 하는 거고. 그러면은 앞에 전자레인지, 냉장고, 이게 티비가 있고,
네, 전자레인지, 냉장고, 뭐 소소하게 뭐 이런 수납 공간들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제가 알아서, 어, 고객분이 요청하지 않으셔도, 네, 쓰기 편하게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뭐 최대한 쓰기 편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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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저쪽에는 이제 메인 컨트롤. 어, 어, 어. 그, 그냥 간결하게 쓰기 편한 딱 그런 느낌이에요. 디자인 하나는, 야, 그냥 뭐, 디자인과 마감은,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여기 몇 번 오면서, 와, 이거 진짜, 어,
중요합니다. 예. 네. 근데 저희도 뭐 이제 뭐 이게 한번 저희는 이렇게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안 만들거든요.
너가 만든 양산하는 체질 아니잖아요.
예, 예, 양산이 아니고 저희 하나씩 주문 생산이니까 하나 하고 나가기 좀 그냥 안 보여드리고 그냥 내보내기 아까워서.
어, 어.
네.
이 층고가 이게 얼마큼 낮은 거? 전고.
얘가 이 미터 십이 딱 들어가는 걸로 알고 이, 이 미터 구 센티미터인가 그래요.
그럼 지하 주차장 다 들어가는, 어, 음.
요거가 이제 고객분이 이게 차가 전기차잖아요.
네.
그래서 전기차는 그 히터를 틀으면은 배터리가 쭉쭉 달거든요. 에어컨보다 히터가 더 많이 먹어요. 그래서 무시동 히터를 따로 많이 다시세요.
그렇죠. 겨울에 가서 문제야. 아,
그래서 여기에 무시동 히터를 달았는데 앞쪽에 좀 지저분한데 앞쪽에도 일단 토출구가 하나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서, 예, 앞쪽으로도 토출구가 마련이 돼 있어서 보일라나 모르겠네.
음, 예. 앞쪽으로도 뺐어요? 어,
앞에 의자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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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앞쪽에 조수석 밑에 쪽에.
저, 아, 아, 여기, 여기, 예, 예.
예, 그래서 히터 조절하는 것도 여기 달려 있어요. 여기 운전석에 앉아서 킬 수 있게 컨트롤러가 여기 있어서 운전석에 앉아서 뒤에서 딱 그 무시동 히터를 킬 수 있게 여기에 달려.
음, 운전석에서 조정이, 어,
그렇죠. 그래야지 운전하면서도 킬 수 있고 캠핑하면서도 킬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캠핑도 되고, 이동식 뭐 차량으로도 되고, 어, 이게 그러면 중국에서 세아 전기 캠핑카도 한 건데, 뭐 다니고든, 다머스, 뭐 다른 데 다.
네, 그렇죠. 뭐 안 만들어 봤지만 뭐 늘 안 만들어 본 차에 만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지금 네, 대충 한 천만 원 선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한 천만 원, 천백만 원 정도. 음.
뭐 여기에다가 뭐 더 원하시는 뭐 특별한 사항이 있으면은 뭐 추가도 되고 뭐 빼고 싶은 것도 빼셔도 되고.
말만 하면 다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다 저희는 다 됩니다.
세븐이얼스는 항상 모든 거 다 커스텀으로 항상 새로운 걸 만들어낸다는 그 기쁨.
그게 이제 저희의 강점이기도 하고, 네, 또 똑같은 차를 계속 만드는 것도 재미는 없어요.
그죠? 그리고 또 한 차가, 그러니까 나머지 두 대는 스타리아인데 또 각각 다르다.
네, 그렇죠. 그렇죠. 하나는 일단 보시면서 얘기하시죠.
아, 이것도 어, 요 차량인가요?
네, 요거는 지금
어, 어, 스타리아인데 하이 루프가? 어, 근데 기존에 보던 하이루프랑 좀 다른데요. 이건 어디에서?
저희가 이제 하이루프 자체 개발을 한 모델이고요.
그래요?
네.
어디, 어디 갔어? 어, 어, 되게 더, 그, 유니크, 그러니까 더 이렇게 뭐죠?
저희가 좀 약간 유선형으로 생겼죠?
선, 유선형, 예.
예, 다른 데 거는 좀 이렇게 약간 투박하게 올라와 있는데, 저희도 이제 맨 처음에 벤치마킹 할 때, 제작할 때 벤치마킹 했었던 게 이제 순정.
그러니까,
순정을 보면 조금 투박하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아, 너무 못생겨서 그게 조금 아쉬워서.
어, 그, 그래서 제가, 저는 이거 생각도 못 했잖아요.
네.
스타리아 안에 레이아웃이 어떤가 새롭다 해갖고 골라 했는데, 나오자마자 봤던 게, 그 돌고래 앞에 코 위, 어, 눈 위에 약간 그 느낌이 딱 받았어요.
네. 어. 아, 네네네. 돌고리 대가리, 돌고래 대가리.
대가리, 어, 돌고래 대가리가 이런 식으로.
네. <laughs> 바람 저항 같은 것도 덜 받고, 네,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아, 그럼 여기서 만약에 이런 하이루프를 하게 되면, 어, 가격이, 만약에 이런 걸 또 궁금하신 분을 위해서 가격 오픈해도,
네, 잠시만. 네. 어, 네네. 하이루프만 제작하시면은 사백오십만 원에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사백오십.
그래?
음.
뭐지? 왜 이렇게 싸지?
지금 뭐 국내에서는 뭐 할 수는 없고, 이제 저희가 그 사백오십에 하니까 그 이걸 뭐라 그래야 되냐. 저기 뭐 의전용으로 제작한 게 아니라 이제 캠핑카를 제작하실 때 그냥 옵션으로 하이루프 추가할 수 있을 정도의 금액대로 맞추기 위해서 저희가 아주 저렴하게 만들었어요.
어, 아, 음, 그래요? 야, 아니, 높이가, 그, 그게 안 남는다고 보면 된다고 하잖아.
안 남는다고 보시면 돼요, 하이루프는. 예, 하이루프는 그냥, 그냥 달아드리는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아까 말을 <laughs> 못했는데 너무 저렴하니까.
예. 새로운, 새로운 그, 어, 나는 실내가 좀 높았으면 좋겠는데, 근데 텐트 같은 거 얹으면은 보통 한 천이백, 뭐 천사백 이렇게 하니까 텐트를 실제로 뭐 잘 쓰시는 분들은 있겠지만 대부분 잘 안 쓰시거든요.
음, 음,
텐트를 달아놓고 이제 주차장 같은 데서 열기에는 조금 이제 보이는 게 있으니까 이거는 뭐 어디 주차장에 들어가서 특별하게 펼치지 않아도 뭐 보시기 좋으니까.
자, 알겠습니다. 예, 어, 스윙,
요거는 이제 좀 독특한 컨셉으로 스윙 도어, 스윙 도어를 썼고요.
음, 이렇게 스타리아가 나오는 게 많지가 않죠.
아주 많지는 않아요.
예.
예. 스윙 도어의 장점들이 있어요.
잠깐만요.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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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봐도 보시는 분들은, 예, 스타리아가 아닌 물건 넣은 차 아닌가?
네. 네네. 독특해 보이지. 어, 왜 스타리아라고 써 있는데?
어?
<laughs> 스타리아라고 써, 너무 크게 써 있어.
어, 그러니까 이거, 이것만 모자이크하면 있잖아요.
<laughs> 어.
어, 무슨 차지? 그러겠는데요?
음.
연예인들이 탄 밴 차량 아닌가?
음, 네.
자, 뒤에 오픈 좀 하겠습니다.
한번, 네, 열어드리겠습니다.
어, 어, 짜자잔. 혼자서 그냥 음악까지 내가 <laughs> 아하.
네.
아, 여기는 이제 수납함이고, 오,
네, 뒤에 쪽은 한번 열어드리면 이렇게 수납,
음.
수납,
예.
수납, 네, 다 수납입니다.
오, 여기 수납 또 있네? 낚싯대 딱 놓고.
네. 요 사이즈만 해도 뭐 거의 산타페 트렁크만한 사이즈가 되니까 뭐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어. 그러네요.
네, 저희 차, 저희가 이제 개발한 차 중에서 보시면은 다 수납에 엄청 신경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수납이 실제로 써보신 분들은, 그 캠핑을 다녀보신 분들은 수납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
어. 아, 당연하죠.
예, 다 수납 없으면 다 짐이 안으로 쌓이기 때문에, 네, 요렇게.
진짜. 야. 이, 그리고 아까 천장이 저렇게 높아지니까, 어, 좀 전에 보던 세아 전캠핑카랑은 또, 어, 차원이 다른.
그렇죠. 아, 많이 다르죠. 높이가 세아보다 앉았을 때 거의 한 뼘은 더 높아지니까 엄청 높죠.
야. 내가 오면서 가볍게 멘트 친 게 있는데, 세븐이얼스는 <laughs> 실망을 시키지 않는다, 내가.
네. 아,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랬는데, 역시나.
네네. 어르신분들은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을 좀 찾으시고, 이제 젊은 풍, 젊으신 분들은 이제 약간 빈티지한 느낌을 찾으시고, 아, 젊으셔서, 그건 젊으시니까 빈티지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음. 나, 나. 아, 그런 건가요?
그럼요.
그래, 여기. 근데 빈티지한 느낌은 확실히 앞에 봤던 차가
음, 맞아요. 그거는 아주 본격적인 <laughs> 빈티지한 느낌이고, 얘는 이제 이런, 이런 소재들은 이제 walnut, walnut을 사용했기 때문에 좀 매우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했죠.
<laughs> 본격적인 빈티지. 어.
그리고 이제 walnut이랑 또 약간 빈티지한 느낌하고도 또 잘 맞는 것 같아서.
음. 아, 여기, 여기, 아, 숨어있는 공간에.
<laughs> 네, 여기 뒤에 샤워기가 있어서 뭐 여기다가 샤워 텐트 쳐가지고 샤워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이 그 스윙 도어의 가장 큰 장점은 약간 프라이버시 공간을 확보해줘요.
어.
양옆을 막아주기 때문에 주차장 같은 데서도 이렇게 열어도 옆에서 안 보여요.
아.
바람도 어느 정도 막아주고, 시, 이제 주차장 같은 데서 열었을 때 이렇게 여는 것보다 이렇게 열었을 때 그 주는 느낌이 훨씬 더 좋습니다.
아.
그래서 요거는 방충망은 뭐 많이들 쓰시는 제품인데 얘가 제일 쓰기가 좋아요.
이건 이제 방충망이 쳐져 있는 거고. 예.
이렇게 슉슉슉슉 내려서 여기다가 딱 막아 놓으면 모기장 안 들어오고.
어. 그럼 여기는 청수통이 보통 우리 이십, 이십씩 들어가잖아요. 오수, 그죠?
네, 얘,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저쪽 한번 가볼까요?
네, 앞쪽에서
예, 저는 일로 가겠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설명해야 되겠다.
어.
으쌰! 얘가 보통 냉장고에 앉으면 천장이 닿아야 되는데 얘는 안 닿아요.
엥?
얘 머리가 안 닿아요.
어.
이렇게 높이 앉아도 머리가 안 닿으니까 이런 게 이제 장점이 되는 거고, 예, 엄청 넓죠.
장점이네.
여기 있는 뭐 실내에는 이게 수전이 이렇게 있고요.
음, 미니멀하게 있고.
수전이 있고, 네, 여기에는 여기 이제 테이블에다가 이렇게 해서 드실 수 있게 이렇게.
아.
저희가 그리고 계속 신경 쓰는 게 이제 수납인데, 수납이 이제 굉장히 큰 수납이 여기도 있고
어, 싱크대 개념. 어.
여기도 수납 있고 양쪽으로 이제 수납이 엄청 크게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음. 하여간 여기는 수납에서는,
네, 수납을 엄청 많이 만들어서 네, 포타포티도 여기 숨어 있어서 이렇게 안에서 여기서 바로 볼일도 보셔도 되고 빼서 뭐 샤워 텐트에서 보셔도 되고.
아, 어, 포타포티가 숨어져 있구나. 아, 여기는 이게 이제 제공되는, 이것도 월럿으로,
네. 테이블? 아, 예. 얘는 이제 이쪽에 딱 그 고정이 되게 안에 이렇게 딱 그 끼워 놓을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어? 어, 그래요?
네.
태, 이게 밥상으로도 되고, 음,
아이고, 아이고. 네, 밥상이지만 이제 앞에 안 쓰실 때는
음, 야, 이거, 야, 이걸 어디다 치워야 되나?
여기다가 이렇게
근데 보통, 어, 딱이네.
이렇게 해서 네. 엘지 이십사 인치 스마트 티비가 들어가 있고요.
이십사 인치. 요 실내선 딱 맞는 사이즈예요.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도 뭐 하나씩 넣어주게끔.
네, 놓으실 수 있고 이제 앞에서 이제 운행하실 때는 이렇게 좀 당겨서
어. 음, 전동으로.
전동으로, 예, 전동으로 해서 뭐 앞쪽에 이제 공간이 좀 넓게 쓰시려면 이렇게 쓰시고 뒤에 캠핑카 공간을 쓰실 때는 이제 이쪽으로 당겨서 쓰실 수 있게.
어, 이게 지금 위에 하이루프까지 돼가지고, 어, 이게 기본 뭐 사백 이렇게 뭐 이상 들어갔는데, 된, 진짜 저렴한 거잖아요.
네. 네. 최대한, 네.
이, <laughs> 이게 안 됐으면, 아,
그렇죠. 보통 한 천삼백 정도 하이루프만 올려도 한 천삼백, 천만 원 이 정도는 하니까.
아, 그죠.
네네.
기본 모델도 팔백 이상 되고 천백 이렇게 되는데, 자, 그러면 요게 만약에, 어, 나 이런 거 이렇게 제작을 해야 되겠다 했을 때 얼마가
네네. 네네. 얘는 지금 한 이천이백만 원 정도?
이천이백이요?
네.
하이루프까지 다 해가지고, 음,
그렇죠. 요, 요 사양으로 만드신다고 하면 한 이천이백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전기시설이 어떻게 들어갔는지, 배터리가 들어갔잖아요?
얘는 뭐 삼백 암페어, 예, 삼백 암페어 뭐 인산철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인버터 뭐 이 킬로그램짜리, 뭐 전자레인지, 냉장고, 티비, 뭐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삼백에. 어, 무시동도 히터 들어가 있고, 음, 그럼 박,
요런, 그런 것보다 생각보다 요런 게 비싸요.
아무, <laughs>
그 암막 커튼 요렇게 싹 둘러치는 게 한 육십만 원 정도 나오고,
어, 이렇게 스웨이드로 다 이렇게, 음, 촉감 좋게,
네, 암막이 굉장히 두꺼워요. 얘가 쳐놓은 거 안 쳐놓은 거가, 네, 쳐놓은 거 안 쳐놓은 거가 거의 한 삼, 사 도 차이가 나요.
아, 다 뜯게, 어,
실제로 어, 겨울에는 무조건 해야 돼요.
겨울에는 무조건, 어.
예, 뒤에서 들어오는 바람도 있지만 앞에서 들어오는 바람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싼 재질을 안 썼어요, 보면은.
그럼요.
예.
다 좋은 걸로 하려고 저희는
음. 아이, 그 보시는 분들도,
소재 차이 금액이 얼마나, 이걸 뭐 저희가 대량 생산해서 이걸 뭐 수백 대 만들면 이거 조금 생산 단가를 낮추려고 생각하겠지만 뭐 저희가 하나씩 주문 제작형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 조금 아낀다고 뭐 별로 아껴지지도 않아요.
어, 어. 여기는 이제. <laughs> 자, 그러면 이천이백이요?
좋은 거 써야죠. 좋은 거. 얘는 이제 이천이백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스타리아 지금 하이루프까지 돼가지고, 어, 만약에 라운지든 뭐 다른 어떤 차종 있잖아요, 모델.
네. 투어러.
어, 투어러든
밴. 얘는 기본 베이스가 오밴으로 제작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오백만 가능한 건가요?
아니, 다 돼요. 어떤 거.
다 되죠? 알겠습니다.
네, 아, 이, 아, 이 차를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이 차 같은 경우는 할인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아, 그래요?
요거는 만약에 구매하신다고 하시면은 차가 포함해도 어, 거의 한 저희가 오천만 원 정도까지 가능해요.
차값 포함해서 오천.
차, 차값이 삼천오백만 원이니까 한 지금 할인을 엄청 많이 하는 거죠.
어. 아, 그러면 차값이 삼천, 삼천오백인데 얘가 한 이천이백 정도라고 했잖아요.
삼천오백. 네. 그렇죠. 말도 안 되는 할인이.
그러면 오천칠백 정도가 연식에 물론 어떻게 되냐, 주행.
네, 맞아요. 연식이 이제 작년 연식으로 돼 있는 차예요.
어.
저희가 샘플카로 가지고 있었던 차. 그래도
그리고 이제 하나의 장점이 즉시 출고가 가능하다.
가능하죠. 네, 즉시 출고도 가능하고 할인도 엄청 많이 되는 차죠.
개수세도 없겠는데?
개소세는 들어가죠.
여기 이름으로,
네, 저희가 내는 거니까 그 개소세는 안 들어가고 이제 뭐 등록비 정도만 들어가면 되죠.
어, 취득세만, 예, 이십이 년식이고 키로수는 지금
취등록세는 내야죠. 네, 뭐 이렇게 나오고. 이십이 년식이고 키로수가 한 사오, 사오백 킬로미터인가?
거의 뭐 전시차니까, 어.
그러니까 천 킬로미터가 안 돼요. 그냥 여기 구조 변경 받으러 검사 갔다 온 그거밖에 없어요.
아, 원래 신차가 나와도 기본 삼백은 쉽게, 예.
맞아요. 네, 저희가 이게 원래 검, 자, 차를 만들고 나면 이제 화성 검사소에 한번 댕겨와야 되거든요.
음,
그, 그 정도밖에 없어요.
음, 알겠습니다. 야, 난, 아, 혹시라도 이 차를 얼른 구매하고 싶은 분은 빨리 서둘러. 이게 오천칠백 정도 가는데, 그잖아요.
어, 네, 맞습니다.
어,
예, 아니죠. 거기다가 이제 개소세랑 원래 더하면은 한 이백 정도 더 나오죠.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럼 거의 육천 돈이야.
그러면, 그렇죠. 얘가 한 할인이 한 구백만 원 정도 들어간 거죠.
예, 야, 그렇구나.
네. 엄청, 얘는 뭐, 그래서 이제 샘플카 저희가 이제 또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제 샘플카로 만들어지기를 기다리는 아이가 하나 있어서.
어? 아, <laughs> 지금 세 대 중에 저희가 두 대, 예, 레어 탈론, 어, 레이아 탈론 두 대의 차를 받고, 하나는 어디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차는 한번 또 저쪽으로.